안녕하세요 여러분, 도입니다. 오늘은요, 짜잔! 피자스쿨의 마라치킨 피자를 먹어볼 겁니다. 와! <laughs> 피자스쿨에서 마라피자가 나왔습니다. 그것도 치킨과 같이 더한 마라치킨 피자. 13,900원 줬어요. 그리고 저는 이 끝에 그냥 빵만 있는 거, 도우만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엣지? 그래가지고 저는 치즈 크러스터 추가했습니다. 그리고 갈릭 디핑 소스 찍어 먹으려고 2개 더 추가했고, 배달비 더해서 결제 마쳤고 이제 도착을 했고요. 여러분, 일단 오픈하니까 그냥 우리가 아는 그런 피자 냄새, 일반적인 피자 냄새, 그런 냄새에다가 마라 냄새가 나나? 막 되게 세게 나지는 않아요. 이 동그란 햄 있잖아요. 요게 이제 미니 Canadian이래요. 그리고 치킨 텐더가 이렇게 있고, 여기 지금 소스가 두 줄이 되어 있는데 이게 마라 마요 소스랑 마라 상고 소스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소스가 이렇게 뿌려져 있어요. 요거 요즘 맛있어요. 저 이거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웰치스 샤인머스켓. 봉봉은 맛 나거든요. 봉봉맛. 그러면 먹어볼게요. 좀 쌀쌀해서 그런가? 치즈는 다 굳어서 왔어요. 식어서 왔고. 마라 로제 같은 느낌? 마라 맛이 살짝 납니다. 살짝. 약간 달달한 느낌의 마라 소스거든요. 치킨 텐더 있는 것도 괜찮고 그냥 콤비네이션 피자에다가 그냥 마라 소스 좀 뿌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기는 하는데 안 어울리진 않거든요. 마라 향이 생각보다 좀 작아서 약간 토마토 소스도 있고, 근데 그런 게 좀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갈릭 디핑 찍어서. 근데 피자가 근데 맛있다. 맛있어요. 끝에도 사실 되게 막 퍽퍽하고 그럴 줄 알았는데 맛있는데요? 나름 쫀득해. 괜찮아요. 피자스쿨 너무 오랜만에 먹어가지고 사실 기대를 안 했거든요. 근데 옛날에 진짜 맛있게 먹었던 기억은 있어요. 포테이토 이런 거요. 근데 왜 그동안 안 사 먹었을까? 전자레인지에 살짝만 데워볼게요. 확실히 데우니까 훨씬 느낌이 좋고 냄새가 더 좋고. 예, 뜨거 뜨거.
아, 데워 먹는 것도 맛있어요. 아, 소스 맛있는데? 맛있어요. 마라샹궈 소스? 마라 소스랑 뭐가 다르지? 백쿡이 좀 더 짜고 더 세고, 여기 있는 마라샹궈 소스는 되게 마라가 약하고요. 약간 시큼한 느낌이 살짝 있기는 해요. 하나 다 먹었을 때부터 살짝 느껴지긴 했는데 세지 않고 좀 달달해요. 달달하고 마라 마요? 오히려 마라 마요에 마라 맛이 좀 더 느껴지는 느낌? 근데 맛있어요. 여기 콘도 있고 그리고 피망도 있고. 고급스럽진 않죠. 근데 막 퍽퍽하진 않고 나름 괜찮아요. 두툼해서 괜찮고. 갈릭. 근데 갈릭은 꼬다리만. 여기 앞에 쪽에서 갈릭까지 찍어 먹어버리면 마라 느낌 진짜 거의 안 날 것 같거든요. 근데 갈릭 소스 오랜만에 먹으니까 되게 맛있네. 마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실 센 마라를 좋아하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laughs> 하나는 마라 소스 위에 얹어볼게요. 근데 확실히 데우는 게 맛있어요. 전자레인지 30분. 30분 아니고 30초. <laughs> 근데 짜요. 마라 맛이 세지고 매콤해지긴 했는데 짜요, 짜. 근데 마라 느낌은 얼얼한 느낌이 딱 이 정도는 있었으면. 맛있네, 근데. 솔직히 배부르긴 한데 하나만 더 해서 먹어볼게요. 제가 마라 컵라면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짠! 마라샹궈면. 최근에 나도님 영상을 보다가 피자스쿨 피자 위에다가 그거 불닭볶음면 올려서 먹는 거 보고 진짜 맛있어 보였거든요. 아, 그럼 마라샹궈면을 여기다가 올려 먹으면 또 맛있겠다 싶어가지고. 아직 좀 약해.
생각보다 약한데요. 뭐지? 근데 막상 여기다 올려 먹으니까 별로 그렇게 안 진해 보이네요. 없이 먹는 게 더 맛있다. <laughs> 아니면 살짝만 올려서 먹는 거. 확실히 얘를 먹어보고 얘를 먹으니까 달달한데 되게 맛있는 마라 마요 맛? 그런 느낌? 일단 오랜만에 먹어본 피자스쿨 피자 너무 괜찮았어요. 피자스쿨 내에서 가장 가격대가 높은 층에 속하긴 하는데 이 정도 가격에 여러분 이 퀄리티 너무 너무 좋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마라의 느낌이 아주 강하게 나진 않습니다. 마라가 좀 세기를 바란다 하시는 분들은 요것만 드시기에는 조금 아쉽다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매운 정도도 저는 뭐 얼얼하지도 않았고 맵지도 않았고 하나 먹었을 때부터 시큰한 느낌이 살짝 드는 그런 마라 느낌이 있기는 했지만 굉장히 약해요. 근데 너무 맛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맛있게 잘 먹었고 끝에 치즈 크러스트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덜 퍽퍽하고 저는 퀄리티 굉장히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되게 나름 만족하고 잘 먹었는데 저랑 저희 신랑이 둘이서 같이 마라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저 혼자 좋아하는 거라서 저는 다시는 시키진 않을 것 같고, 사실상 뭐 여기는 재료랑 이런 게 뭐 특별하게 마라에 꼭 들어가는 그런 재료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소스만 사실상 추가가 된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마라 소스 있으니까 그냥 일반 피자 먹으면서 그냥 거기에다가 그냥 마라 소스 뿌려 먹으면 되겠다, 뭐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laughs> 근데 여러분 소스의 개념이 완전히 좀 달라요. 맛이 완전히 다른 타입이에요. 좀 달달하고 좀 짭조름하고 마요의 느낌이고 얘는 그냥 진짜 마라 소스니까 좀 다른 장르입니다. 이 소스를 마요 느낌으로도 만들 수 있나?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그럼 다음 영상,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그럼 오늘도 이만 안녕입니다. 안녕. <laughs>
이거 먹고 어디 가야 돼.
어디?
학교. 피자스쿨. 냄새부터가 마라향이 나는군요. 약간 그 향수 냄새 살짝씩 나. 이걸로 그 노무 피자?
응.
그거 먹어서 그런지 되게 작아 보인다.
많이 먹게 되더라.
원래 많이 드시잖아요.
아이.
맛있다. 마라향이 막 냄새는 좀 났는데 맛에서 엄청나게 막 나진 않네. 이거 조절할 수 있는 거야? 강도?
아니?
아, 그래?
응.
그러니까 마라피자라고 하긴 좀 애매모호하다. 마라향이 너무 작아.
마라 맛이 더 안 날 텐데. 아니, 피자스쿨 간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지 않아?
응? 그러니까. 너무 맛있는데? 이거 사실 이거 어제 거거든요, 저는. 근데 지금 먹는 것 같아. 피자는 맛있는데 마라 느낌이 안 나. 그래서 나는 맛으로만 따지면은 한 7점, 8점 줄 수 있는데 마라라는 컨셉으로 만들었다, 이 피자를. 그러면 한 0.5점을 줄 수 있을 것 같아.
그 정도로 안 나?
안 나. 야, 진짜 안 나.
마라 싫어하는 입장에서도.
엘라란 게 0.0001% 정도?
<laughs> 맞아, 살짝이야.
맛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걸 먹고 학교로 가겠습니다. 스쿨 피자.